안녕하세요, 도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농구 드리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농구 드리블 기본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한손 드리블과 그리고 양손 드리블에 대해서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처음부터 농구 드리블을 완벽하게 하는 학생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간접적으로나마 경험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직접 여러분들이 계약을 해서 체육관에 나와서 농구 드리블을 꾸준히 연습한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농구 드리블을 할 수 있으니까 지금 아, 어떡하지 잘 못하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어, 자신감을 가지면서 한번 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농구 기본 드리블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른손잡이는 왼발이 앞으로, 왼손잡이는 오른발을 앞으로 위치시키도록 합니다. 두 번째, 무릎을 굽히고 공을 잡은 손의 반대편 발 옆에서 공을 다루도록 합니다. 세 번째, 공 잡은 손의 반대손은 수비수의 움직임을 막기 위해서 몸 앞으로 내밉니다. 네 번째, 손바닥은 절대 공에 닿지 않도록 노력하고 손목과 손가락의 힘으로만 드리블을 하도록 합니다. 낮은 드리블입니다. 좀 더 높게 높은 드리블을 해보겠습니다. 한 손 드리블, 오른손 왼손 이십 회씩 해보겠습니다. 자, 드리블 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선을 정면을 보는 것입니다. 눈은 바닥을 보지 않도록 합니다. 드리블을 할 때 어깨에 힘을 빼고 리듬을 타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양손 드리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하체는 고정하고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은 상태에서 공을 좌우로 교차하면서 드리블을 하도록 합니다. 자, 양손 드리블도 한 손 드리블과 마찬가지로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리듬을 타면서 드리블을 하도록 합니다.
농구 드리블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이 손바닥에 닿지 않도록 드리블을 한다. 두 번째, 손목과 손가락을 이용해서 드리블을 한다. 끝으로 세 번째, 시선은 정면을 보고 리듬을 타면서 드리블을 한다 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농구 드리블의 기본 자세와 한손 드리블 그리고 양손 드리블에 대해서 한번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자, 드리블에서 이어지는 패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패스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패스죠. 체스트 패스. 체스트 패스에 대해서 한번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